안녕하십니까. 산마니아 모처럼 여러분들한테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오늘 여러가지 원석을 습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적나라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보니까 여러 군데의 유튜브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사실 없는 것도 있지만은 이 정도로는 거의 다 해놓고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너무 단조롭게 저는 다이아는 없습니다. 여기는 다이아 종류 없습니다. 다이아는 없고 다이아 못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사실 경도도 많이 나가고 전도도 많이 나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종류별로 이렇게 보면은요, 여기에 똑같은 것 같지만은 다 틀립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나라에서 쑥비치라는 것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이걸 쑥비치라고 합니다. 쑥과 옛날에 우리가 이게 생각하시면 돼요. 쑥 범벅을 할 때 밀가루하고 버무려 가지고 저걸 하죠. 했을 때 이렇게 색깔이 아주 예쁘게 나오죠. 이게 쑥비치라고 합니다. 옆에 쑥 색깔이 나면서 이렇게 이제 쑥비치라 그러는데, 요거를 해놓은 것이 바로 요런 색깔입니다. 요런 거. 자, 요런 거. 색깔이 여러 가지 나오죠, 여러분? 여러 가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나오석이라고 합니다. 요거 나오석이라 그러는데, 요 나오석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건 지구상의 돌이 아니라고 그러죠. 예, 운석이 떨어졌을 때 탄화돼서 떨어져서 박혔던 것이 석회암에서 이제 흘러나와서 동글동글하게 뭉쳐서 나왔던 것을 저 재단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비취과도 아주 맑고 깨끗한 비취과도 있어요. 이거는 옥이 아닙니다. 비취에 속하는 거고요. 요거는 백옥입니다. 백옥. 약간 파랗게 보이긴 하지만은 백옥이라고 하죠. 백옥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건 청옥에서 약간 뜨긴 했는데, 청옥에서 뜨긴 했는데 종류가 좀 틀리죠. 그 다음에 모형도 요렇게 퀄리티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사각 밴드로 한번 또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 요거 반지 요렇게 알로 이렇게 만들어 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호피석입니다. 호피석. 우리나라에서 주로 남한강이나 이런 데서 나오는 황옥 제 옥 종류의 토파즈 종류예요. 이거 토파즈 종류. 호피석처럼 생기긴 했지만 토파즈 종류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그 약간의 투과가 됩니다. 그래서 흑요석이 약간 섞인 것 같지만 요게 호피처럼 생겨서 그냥 호피석이라고 했습니다. 요거는 약간 허연색이 많으니까 이건 백호랑이, 요거는 황금 뭐 호랑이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대충. 그 다음에 여러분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요게 홍옥입니다. 홍옥. 여기 무늬를 잘 보세요. 아주 아름답죠, 여러분. 참 뭐 이거는 참 헛잡을 데가 없어요. 이런 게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그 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색깔이 빛에 따라서 이게 변형이 이루어지고 있죠, 여러분. 아우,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자, 저는 이런 멋에 다닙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우리가 우리나라에 아까가 쑥빛이면은 요거는 그 외국 겁니다. 외국 거가 이 경도가 9가 넘어서요. 이게 내가 볼 때는 이걸로 긁지 못하는 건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아주 상당히 아름다워요. 요것이 한 60캐럿 정도 되게끔 제가 이렇게 다듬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모네리안인가 그런데 우리나라 거는 아닌데요. 빛도 투과 안 되고 좀 제가 볼 때는 색깔은 예뻐요. 색깔은 펜던트로 이렇게 목걸이로 해가지고 그냥 이 각기등으로 그냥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홍옥 한번 보시죠. 요 홍옥 자체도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건데 이 홍옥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데 상당히 드물어요. 요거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캐블럿으로 이렇게 하면 지구일을 보는 것 같은 용암이 끓어서 흘러내리는 그런 모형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멋이 있기에 천연보석이, 우리나라 천연보석이 이렇게 달 표면 같죠, 여러분? 그죠, 여러분? <laughs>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쭉 가고요. 이걸 우리가 피석이라 그래요. 이 피석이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이게 붉게 달아오르면 피 색깔이 난다 해서 피석이라 그러는지, 근데 제가 정확하게 알기로는 피석이라고 합니다. 요게 수정과입니다. 수정과.
요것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대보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천연 그 석영 크리스탈입니다. 진짜 맑고 깨끗하죠. 석영 크리스탈. 아, 이거는 금광이나 이런 데서 석영으로 이제 맑은 크리스탈로 나온 석영 크리스탈입니다. 경도는 9 정도 되고요. 전도는 8입니다. 여기 뭐 하나 더 있어요. 이거를 템블러에다가 한 10일을 돌렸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렇게 루비식으로 이렇게 나는 이게 나온다면 좋겠죠. 요거는 황수정의 일종인데요. 완전히 그 황수정, 백수정이 같이 꼈다. 아, 이렇게 반반 물렸습니다, 여러분. 여기 두 개인데 이게 반반 물렸습니다. 요것도 템블러에 같이 경도가 같기 때문에 같이 돌려봤습니다. 근데 여기 크랙이 좀 있어서 이건 끊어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근데 요게 아쿠아마린입니다. 아쿠아마린, 하늘색이죠. 하늘색. 하늘색을 지니고 있는데 요 아쿠아마린 요 원석을 제가 그 암석에 박힌 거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요걸 맡기려고 이렇게 지금 땄습니다. 요 크랙도 있고 그렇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 에메랄드라 뭐 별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중요한 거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레몬 쿼츠. 레몬 쿼츠라 그러죠. 레몬 쿼츠, 레몬 수정이라 그래요. 레몬 쿼츠, 레몬 수정이라 그러는데 이거를 구하느냐고 제가 그 한 30군데 다녔을 거예요, 여러분. 그 중국에서 들어오고 뭐 이 종로에 들어온 거는 다 물맥이고 물감을 들였다 그래가지고 이 박물관이나 이런 데 다니면서 소장하셨던 분들, 그 문을 접으시고 문을 닫으시고 그 하셨던 분들한테 수소문 해가지고 요게 그람수가 한 100 한 20, 30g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야, 상당히 귀한 겁니다. 지금은 이거 40년 전에 구입을 하셨다 그랬으니까 지금은 상당히 귀하죠. 이게 원석입니다. 원석. 레몬 쿼츠라 그래요. 레몬 쿼츠. 그 다음에 자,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그 중요한 거. 요게 해변에 가끔 나오면 요렇게 안에 물방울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게 보이죠? 여러분, 물방울처럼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이 경도가 9 정도 되고 전도가 8.5에서 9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다이아보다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 다이아 바로 밑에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 용어는 여러분들 한번 저기 쳐보시면 알 겁니다.
Musgravite, musgravite. 아우, 되게 길어서 이거 외우느냐고 한참 혼났어요. Musgravite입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요게 전형적인 우리나라 남한강이나 전국에 펼쳐 있는 그 옥 종류의 하나인데, 이 황옥과 석영이 맞물려져 있는 그런 이 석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늬 중에서는 호랑이를 제일 많이 닮아서 이것도 호피석이라고 하긴 하는데, 질이 제일 좋은 호피석이로 요거를 캐보션으로 딱 다듬어서 반지 하나 했다 그러면은 나만의 보석, 세상에 둘도 없는 보석이 되겠죠. 요런 무늬가. 여러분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자수정인데 원석을 제가 그냥 과감하게 잘랐습니다, 여러분. 아, 요거 이제 수정체하고 자수정체하고 같이 섞여 있는 거를 과감하게 두 개를 잘랐습니다, 그냥. 왜? 뭐 놔뒀다가 뭐 국 끓여 먹겠습니까? 여러분들한테도 알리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과감하게 잘라서 이렇게 원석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게 청옥이라고 하지만은 경옥이에요. 아주 단단해요. 이거 막 깨져나갑니다. 아주 예쁘고 아주 찬란합니다, 여러분. 아주 빛깔도 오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제 오각 밴드로 내가 한번 쳐봤어요. 오각 밴드로 한번 쳐봤는데 요렇게 한번 쳐서 다이아 커트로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목걸이라든가 큰 그 반지용으로 아주 기가 막히게 하나 해도 좋겠습니다. 이거 문의하실 일이 있으면 산마니아 전화번호 올릴 테니까. 자, 요거는 핑크 수정입니다. 핑크 수정. 여러분, 핑크 수정입니다. 이거는 핑크 수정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펜던트로 아주 여기 크릭에 가서 내가 이걸 째길래니까 너무 아까워 가지고 요 펜던트로 만들어 봤어요. 큰 게 아주 요 두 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경도는 9 정도 되고요. 전도는 8.5에서 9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수정과에서도 경도가 좀 높은 편이죠. 여기 쭉 보여드렸고, 자, 여기 이쪽에 보면은 팔찌가 있는데요. 요거는 그 우리가 청옥이라 그러는데 청옥이 아니라 청비치입니다. 청비치. 청비치. 이거를 그 실질적으로 이거 그 한 4, 50년 전에, 아, 50년은 안 됐겠다. 3, 40년 전에 그 박물관을 하시면서 전시했던 겁니다. 그거를 제가 구입을 했고요. 이건 홍옥입니다. 홍옥. 홍비치라 그래요. 아주 강도가 아주 상당합니다. 짱짱짱짱 소리 나죠? 이건 옥과보다도 경도가 높기 때문에 홍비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신 거. 자, 이게 쑥비치입니다. 이 쑥비치 중에서 아까 이렇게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그 뭐가 이제 구름이 낀 것 같은 느낌이 같지만 이것은 아주 구름이 아닌 줄이 좀 가는 것처럼 이렇게 요게 바로 쑥비치 팔찌입니다. 요것도 박물관에서 30년 이상 된 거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이상하게 빛이 나죠? 이렇게 구름식으로 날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묘미예요, 여러분. 이거 그분도 모르더라고요. 그냥 겉으로만 보니까 모르죠. 저는 유심히 봤습니다. 아주 이게 진짜 돌아가면서 이게 다 연결된 게 진짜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제일 비싼 게 어떤 거냐? 자, 요거를 보여드릴게요. 요거의 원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한번 보시죠. 자, 이게 바로 비치입니다. 비치. 아, 비치가 아니라 참, 죄송합니다. 루비입니다. 루비. 루비석입니다. 요 원석 하나가 280g 정도 나가는데 상당히 비싸게 주고 샀어요, 제가. 요것도 40여 년 전에 박물관에 전시됐던 거 지금 그분이 그만두시고 이 소장하고 계셨던 거를 제가 쫓아가서 애원해서 샀습니다. 그래도 그 천연보석 협회가 그래도 이런 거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자, 그래서 이거를 어렵게 가서 원석을 비싸게 주고 제가 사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암반층석이라 그러는데 변화석이죠. 변화석. 암반층석, 변화석이죠. 이게 세월에 따라서 거기에 이렇게 암반이 그 쌓이고 쌓여서 압력으로 인해서 그 석층을 이루었다는 거, 요거를 학술적으로 제가 요거 뭐 보석으로도 가능하겠지만은 요거는 학술적으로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흑요석에서도요, 이쪽은 검었죠. 이쪽은 검었죠. 이쪽은 검게 색깔이 검은데 이쪽은 색상이 변화가 이루어졌죠. 자, 이쪽은 검었습니다. 요게 흑요석의 일종이고요. 이 흑요석, 변화석 요 같이 색깔이 변화돼서 생긴 이런 석입니다. 이걸 그래서 제가 흑요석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까 여기 검은 거에서는 흑요석은 없습니다. 나오석입니다. 이거는. 여기서 경도가 9, 전도가 7, 8, 9까지 나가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 이게 다 보석. 요겁니다. 요거. 제 반지 요겁니다. 요거가 충분히 되는 원석입니다. 요거. 요런 거 하나면은 요런 거 가족끼리 다 목걸이 반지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가넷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가넷. 이게 가넷입니다. 여러분들은 잘 느끼지 몰라도 이거는 이게 붉은빛과 밤색과 세 가지 색깔이 나요. 검은색과. 이거는 요 가넷은, 자, 여러분 보시죠, 여러분. 이게 색상에 따라서 변한다라서 이거 10대 보석에 들어가는 가넷입니다. 아, 이것도 비싼 거예요, 여러분. 비싼 거예요. 어렵게. 그 다음에 요 뒤에 보시면 세 개가 더 박혀 있습니다. 세 개가. 자, 여러분. 자, 요거 아주 요것도 어렵게 원석을 구했습니다. 원석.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은 흔히 이제 이걸 수정이라 그러시죠. 근데 수정을 잘 보세요. 그래서 그 수정체, 그 육각면체, 뭐 여러 가지 있죠. 제가 이거 뿌리는 잘랐습니다. 근데 이거 경도가 9.2 정도 나갔어요. 9.2 정도 나갔습니다. 요거 표시를 해놨는데, 요 무게가 요게 1kg입니다. 이거 1kg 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큰, 그 다음에 오리지널은 이 밥이 있습니다. 밥. 암석에 박혀있던 이런 밥이 있어요. 이게 이 수정을 키우는 밥입니다. 그 다음에 요런 데 보면 무지개빛이 약간 비치죠? 그죠, 여러분?
이게 그 커트를 할 때 이런 빛이 나는 겁니다. 이거는 다이아는 아닙니다. 다이아는 아닌데 이 크리스탈 중에서는 아주 최상급 크리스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생소하시죠, 여러분? 이게 무슨 뭐, 이게 뭐겠냐. 아, 이거 뭐, 이게, 남들이 보면은 옥이라고 착각하실 수 있어요. 옥이라고 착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아쿠아마린입니다. 아쿠아마린. 아쿠아마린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요거 아쿠아마린입니다, 여러분. 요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진짜 아쿠아마린. 자, 제가 이건 하늘색을 지녀요. 하늘색이죠. 이거에 무슨 아쿠아마린 중에서도 최상급 뭐라 그러는데 제가 상식이 거기까지는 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쿠아마린이 맞습니다. 아쿠아마린인데 색상이 완전 하늘색이라 이거를 뭐라고 지명을 해야 될지 몰라도 이거는 그 관장님이 말씀하시는데 아쿠아마린 중에서도 최상급이다. 이 원석에서는 최상급이다. 아쿠아마린을 아까 보여드렸죠? 요것은 경도나 전도가 낮아요. 아쿠아마린 요거 원석을 빼냈는데 요거는 경도나 전도율이 좀 낮습니다. 근데 여기 요거는 실질적으로 상당합니다. 아, 제가 볼 때 이거는 나무랄 데가 없어요. 이거는 한 450g에서 500g 정도 나가는데 이것도 하여간 무릎 꿇고 빌지는 않았지만 하여간 뭐 빌듯이 해서 더 달라고 저 애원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장미 수정입니다. 핑크 수정이죠. 그죠? 여러분, 이거는요, 어우, 요게 980g입니다. 요게. 이것도 40년 거의 다 된 거 보관했던 거 제가 그 지금 나오는 원석을 믿지 못해서 그런 광합이라든가 현미경을 갖지 못해서 제가 이거를 이 원석보다 더 큰 것도 내가 구매를 했지만 이것은 우리나라에 거의 없죠.
수입은 있는데 이 원석 다 수입이죠. 그때도 수입이죠. 우리나라에는 이 핑크가 나오질 않습니다, 여러분. 이 핑크 자체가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그 핑크 다이아니 뭐 이런 거 아무 필요 없고요. 요 경도가 9 이상 나가고요. 전도도 9 정도 나갑니다. 이거 다 실험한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한테 내가 먼저 말씀드렸죠. 전도기 그거 얼마든지 조작할 수 있는 거 그건 안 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죠? 그거 안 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산마니아 보석 연구회는 속임감 없이 있는 원석 그대로 여러분한테 저거 할 것이고요. 필요한 분들은 직접적으로 전화하시면 다 테스트하고 그 계약서 받으시고 그렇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거 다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 책임지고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유익한 시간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산마니아 보석 연구회는 하루도 쉬지 않고 열심히 해서 뭔가 여러분한테 유익한 점을 알려드리고자 항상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기본이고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